그리스도 군사의 자세 충성심에 관하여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밤 열두 시 일 분 땡땡땡 목사님을 보여주심, 교단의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마귀도 보여주심, 그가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다. 이것을 위해 기도하라. 이렇다고 해서 뭐 지옥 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지금 어둠의 영에 미혹당하고 있다는 거죠. 어, 삼 분 후에 가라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를 구하라. 그래서 가라지는 이제 천로역정과 또 영적 성장론에 의하면 두 번째 연단을 마치고 고라의 패역 아론의 쌍난 지팡이 지난 이후에 세 번째 연단 므리바 생수를 마시기 전에 이제 허리와 전에 빠지는 그런 과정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계속 계속 주님의 부르심, 안타까움을 거부하고서 계속 따라가면 가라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지들은 기본적으로 이단 교주들은 높이 성장하다가 타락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도 이렇게 아론의 쌍난 지팡이, 주님의 성령의 권능이 주어지는 단계도 통과한 높이 성장한 그런 사람이지만 가라지가 될 가능성이, 왜 그럴까요? 사단의 어떤 지금 미혹에 빠져 있는 거죠. 선한 명분으로 가려져 있다. 그는 무식하다. 아, 이건 뭐 지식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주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지혜가 없다는 것이다. 그에게는 내가 없다. 아니, 이렇게 높이 성장했는데 왜 예수님이 없냐? 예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하고 잘 가다가 지금 현재는 예수님을 잃어버린, 예수님을 놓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목회를 안 하느냐? 아니죠. 목회도 하고 또 주님에 대해서 말씀도 하고 다 해요. 그런데 정작 주님이 빠져 있는 거죠. 그는 많이 높아져 있다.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게 타성에 젖어버린 우리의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러나 아직 기회는 있으니 기도하여라. 기회가 있다는 건 뭐예요? 가라지가 아직 되진 않았으니까 언제든지 누구든지, 어, 방심하면 가라지가 될 수 있다는 것. 물론 아무나 가라지 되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 연단 통과하고 아론 쌍난지팡이 이후의 과정에서 계속 주님이 주신 권능을 자기를 위해서 쓰다가, 어, 계속 주님의 이끄심을 거부하다가 가라지가 되는 거예요. 기도로 그를 구하여라. 열 시 이십육 분 아침이에요. 너희가 해야 할 것들이 똑같지 않다. 각자 다르다. 사명이 다르다는 거죠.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이 다 다르고 너희가 감당해야 할 것들이 다 다르다. 하늘군대 일곱 명의 사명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진들의 마음을 본받는 것이지, 그런 마음 자세, 주님을 향한 마음, 내면이, 에, 중요한 거예요. 내면의 정결함, 예수님을 원하고 예수님을 닮는 그런 본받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한 것이지, 행실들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다. 이게 이제 교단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뭐냐면 성인들의 그런 영웅적인 삶, 예, 정말로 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정말 자기 부인 또 자식을 죽여도 아, 그를 용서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발가벗겨지고 뺨을 맞고 이런 가진 소유를 다 빼앗기고 그래도 원망하지 않는 삶, 그런, 물론 대단하죠. 근데 그런 행실들을 본받아라, 따라해라. 누가 모기를 잡았다고 죽였다고 육 개월 동안 모기굴에서 부르는 거, 이런 걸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 그들의 마음 중심이 왜 그러했는지를 본받으라는 거죠. 근데 모양만 흉내내는, 겉모습만 흉내내 가지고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나의 인도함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것이다. 그것도 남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사람들에게 와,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하지? 저렇게 성인들의 삶을 본받네, 따라가네 이러면서 칭찬받고자 인정받고자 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거죠. 너희가 행실을 본받아서 내게 올 수 있는 길이라면 나의 인도와 가르침이 필요 없지 않겠냐? 그렇죠. 정말로 그들의 막 엄청난 영웅적인 덕행들을 흉내내다 보면 거룩해질 수 있다면, 또 예수님을 소유할 수 있다면 그냥 그거 하면 되지, 예수님의 인도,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 없어도 가능하죠. 너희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것이 행실의 부분이 아니라 마음을 말하는 것이다. 쳐서 복종시킨다는 것이 행실을 바꾸는 거, 물론 이제 궁극적으로는 행실이 바뀌어야 돼요. 그러나 그 이전에 마음의 변화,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의지가 하나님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로 완전히 굴복당하는 것. 그래서 주님이 내 안을 전부 장악하시는 것, 이것을 복종시키는 것이 중요한 거지, 행동, 겉으로 드러나는 행실의 열매, 이런 것들 가지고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너희가 알고 있는 것은 왜곡된 것이 많다. 잘못 알고서 행실을 따라하고 본받는 이런 모습, 그러면 거룩해질 것으로 착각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임재를 받아야 하며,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분이 우리를 이끌어 가셔야 돼요. 그 이끄심에 순종해야만 거룩에 이를 수 있습니다. 늘 성령께서 거하실 수 있는 처소가 될 수 있게 몸부림쳐야 된다. 제가 이 몸부림이라는 표현을 되게 좋아해요. 왜? 안 되는데 해보려고 하는 게 몸부림이잖아요. 근데 그런 몸부림도 내가 하려고 하는 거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성령께서 공급하시는 힘과 지혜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근데 성령께서 거하실 수 있는 처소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내 고집, 내 사상을 내려놔야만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함이 없는 너희의 삶은 죽은 삶이다. 왜 그럴까요? 성령께서 인도하시지 않는다는 얘기는 곧 나, 나의 자아가 내 삶의 중심에 있다는 것이고, 그것은 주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삶이에요. 그래서 죽은 자의 행실을 하는 것과 같은 거라는 거죠. 사람 보기에는 거룩해 보이고 뭔가 영적으로 사-, 열심히 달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열심히 내는 것은 아무 성령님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의 이끄심이 있는지 살펴보고 내가 그에 이끌려 살고 있는지 늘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자기 성찰이 중요합니다. 성령의 이끄심에 나를 쳐서 복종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기 옷을 빠는 것입니다. 너희의 틀이 강할수록, 여기서 이 틀은 자기의 생각과 사상이죠. 이것이 강할수록 성령의 이끌림을 받기가 어렵다. 왜요? 주님마저도 그 틀 안에 가둬버리고 주님은 이러셔야 돼. 내가 이렇게 하면 주님은 이렇게 반응하셔야 돼. 주님마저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되는 거예요. 틀이란 너희의 고집된 생각이고 이것이 고착화되면 사상으로 자리 잡아 가는 것이란다. 교단의 가장 큰 맹점이 바로 이겁니다. 삼십 년, 사십 년 성경의 핵심 진리가 중심에 있고 선생님의 가르침이 있지만 문제는 그것이 완전히 고착화돼 가지고요. 그것 자체가 이제 목적이 돼버렸어요. 왜 선생님이 이렇게 육적인 그런 고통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려고 애쓰셨는가? 그 본질을 봐야 되는데 그 본질보다는 그 겉으로 드러난 모습, 그것을 따라하고 흉내내고 이런 거에 많은 부분을 초점을 두다 보니까 엄청나게 연단받아 고생해야만 정결케 될 수 있다라는 고정관념이 생겨버린 거죠. 그것들을 내 안에 진리로 삼고 옳은 양 따라가는 것이다. 이것이 너희 안에 대부분 자리 잡고 있었다. 하늘군대 또 군사학교 사기까지 다 그렇게 살아왔죠. 그게 옳은 줄 알고 잘 가고 있는 줄 착각하면서 사람과 교제 속에 이런 사상들을 주고받으며 가르침을 받게 되는 것이다. 즉 주님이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면서 하나하나 그것이 변화돼야 되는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렇게 대화하고 교제하고 또 여러 가지 연구한답시고 주님의 말씀을 사람의 어떤 사상 속에서 서로 주고받다 보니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로부터 온 것이면 괜찮죠. 근데 주님이 주시지 않았는데 사람이 자기 생각과 자기 사상으로 만들어 놓은 틀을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끼쳐서 더 견고한 틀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친구 간의 애정을 굉장히 극도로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와 교제가 없는 삶은 대부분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 즉 주님의 성령의 이끄심에 예민하지 않은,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그냥 이렇게 주님은 이런 분, 주님의 뜻은 이런 거야 라고 자기가 만든 틀 속에서 주님을 해석하고 내가 원하는 우상과 같은 그런 주님을 섬기면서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너희 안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된다. 이 연단이라는 것 자체가 바로 이런 나의 생각, 나의 사상을 깨뜨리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것이 되어간다. 땡땡땡 목사 앞에서 이제 가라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사상들이 고착화되어 본인은 모르면서 옳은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다. 사람 보기에는 정말 거룩하고 경건하고 본받을 만하고 또 훌륭해요. 그런데 주님은 지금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고 계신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 말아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런 것들을 깨뜨려가고 진리로 너희를 가르쳐가게 될 것이다. 그러니 늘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그분을 떠나보내지 않게 깨어 있어야 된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깨어 있어야만 마귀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물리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내 안에 항상 임재하실 수 있도록 성령님의 임재와 동행을 이루기 위해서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깊이 묵상하여라. 나는 성령의 임재가 늘 있는지, 임재가 계속되면 동행이거든요. 나를 이끌어 가셨던 삶이 언제였는지, 언젠가 임재가 끊어지고 동행이 끊어졌다면 다시 그 끊어진 자리부터 시작하면 된다는 거예요. 살펴보아라. 성령의 임재를 구하라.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 삶은 무서운 것이다. 예수님 믿는다고 다 성령님이 함께하는 삶을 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모셔드렸어도 성령님을 뒷방늙은이 취급하면서 성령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너희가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다. 성령이 함께 거하지 못하시면 그 자리에 누가 자리 잡겠느냐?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 삶, 너희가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 성령이 함께 거하지 못하면 그 자리에 누가 자리 잡겠느냐? 이건 계속 스스로 되뇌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이 너희를 멸망의 길로 끌어가지 않겠느냐? 마귀가 성령의 인도하심처럼 위장하면서 우리를 멸망의 길, 지옥으로 가깝게 끌고 가겠죠. 오늘의 가르침, 큰 가르침이다. 예. 뭐 다 아는 것 같지만 이거는 정말로 경각심, 영적으로 깨어서 이 말씀을 명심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나도 다 아는 거야 라고 쉽게 생각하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이끌림으로 살고 있는지, 예수님께서 내 양은 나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는데 나의 음성을 듣고 살았는지 살펴보아라. 정작 내가 만든 우상과 같은 그런 가짜 성령님을 따라간다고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지 보라는 거죠. 그 가짜는 내가 만든 것이고 또 마귀가 미혹하는 그런 것들이 될 수 있어요.
땡땡땡 목사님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는데, 나를 위해 그토록 충성하던 그도 주님께 인정받았던 충성스럽고 또 주님을 많이 사랑했던 분이에요. 그도 지금 이 지경이 되었는데 하물며 너희는 어떻겠느냐. 어, 너희는 너, 그보다 나를 더 사랑한 적이 없다. 그 정도로 그는 나를 사랑했던 사람이다. 그도 이 모양인데 너희들은 깨어있지 않으면 과연 어떻게 되겠느냐. 경각심을 가지라는 거죠. 나를 사랑하는 것에 이처럼 충성하던 이가 얼마나 되겠느냐. 주님을 정말 많이 사랑했다는 거예요. 주님 인정하실 정도로. 나를 잃어버린 참담함이 이런 것이란다. 근데 본인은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않죠. 지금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죠. 이를 위해 기도하라. 이를 위해 사랑받은 너희가 간절히 기도하여라. 이를, 이는 이제 땡땡땡 목사님인데 그를 건져내는 도구로 너희를 삼으리라. 이렇게라도 중재자, 중보자들 통해서 어둠에 잠들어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심령을 건지시려는 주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 십삼 일 밤기도, 땡땡땡 목사님을 위한 기도 마지막 삼 일째, 삼 일간 기도하라고 한 거죠. 열 시 일 분 기도할 때 내가 그를 사랑하노라, 땡땡땡 목사님을 사랑하노라. 내가 알고 있다. 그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었는지, 내가 그것이 얼마나 사무치게 그리운지 내 마음이 너무나 슬프도다. 그가 나를 사랑했던 그 그리움이 사무치게 그립다고 주님 말씀하세요. 그때 그 사랑, 첫사랑, 그 뜨거웠던 사랑을 주님이 그리워하신대요. 근데 이제는 내가 힘이 나는구나. 너희들의 중보기도로. 나에게 귀한 사랑의 모략을 주는 나의 충성된 자들이 있기 때문이다. 이십이 년 칠월 사일 열한 시 오십 분에 보충 설명해 주시기를. 그래서 나의 충성된 자는 주님의 마음을 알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열심히 하면, 또 주님이 기뻐하실 것 같은 일을 열심히 하면 충성되다 생각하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충성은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뜻을 알아 그것을 이루어드리는 사람들이 충성된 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사랑의 모략은 나에게 힘을 주는 것이라. 황금과 유향과 몰약, 동방박사 세 사람이 드린 예물이잖아요. 이 몰약은 장사를 위해서 드려지는 향료라고 해야 되나요? 향기 나는 것인데, 이 사랑의 몰약이 예수님께 힘을 준대요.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마음에 내 이웃의 영혼을 사랑하는 가장 귀하고 값진 향유인 것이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랑 가지고 이웃의 영혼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은 물론 도와주고 돌봐주는 것 이런 것도 포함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영혼이 잘 되도록 도움을 주는 것. 중보기도, 중재기도가 그것이겠죠. 그게 주님께는 가장 귀하고 값진 향유와 같은 것이래요.
나는 이것이 많이 필요하단다. 이것이 있어야 나의 능력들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중재, 중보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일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자동차가 있어도 기름이 없으면 그 차가 운행될 수 있겠더냐. 기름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이 기도의 향유, 이 향유가 그런 것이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이 향유를 많이 만들어서 나의 일들을 이룰 수 있게 해다오. 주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어떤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면 이제 그걸 놓고 진심으로 기도하면 그것이 향유가 돼서 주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돼서 주님이 당신의 뜻을 이루신다는 거죠. 나는 너희의 향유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아다오. 그래서 화답이 중요한 겁니다. 화답. 주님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화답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당신의 뜻을 나타내시고 그 뜻을 받아서 우리가 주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올려드리고 그 기도를 받아서 다시 주님이 역사하시고 이렇게 계속 주고받음으로써 하나님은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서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이란다. 예수님과 우리도 한마음 한뜻, 또 우리끼리도 한마음 한뜻. 너희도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나 역시 마찬가지란다. 대부분 다 어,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말씀 때문에 아, 우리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에 다 백 퍼센트 동의할 거예요. 근데 여기는 나 역시 마찬가지로 너희 없이는 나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말씀하세요. 아모스에 있는 것처럼 내 종 선지자들에게 나의 일을 알리지 않고는 아, 역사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과 같은 거죠. 그것이 창조의 질서란다. 주님께서는 처음부터 창조하실 때부터 이렇게 주님과 합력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아, 질서로 세우셨다는 거죠. 내가 보여준 삶을 너희가 본받아 뒤따르며 나는 너희를 이끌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이다. 내가 그 땡땡땡 목사의 사랑을 다시 찾을 것이니, 영혼을 회복시킬 것이니 걱정 말아라. 너희의 기도가 열매를 얻게 할 것이라. 물론 이렇게 주님께서 마음 먹고 운행하셔도 당사자가 끝까지 그것을 거부하고 주님을 용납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받들지 않으면 소용이 없죠. 그래서 결국은 본인의 몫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런 중재기도, 중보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겨난다는 것. 이걸 알면 우리가 얼마나 중재기도 할 때, 중보기도 할 때 더 마음을 다해서 할 수 있게 되겠지요. 이십이, 열 시 십육 분 A 권사님의 치유기도, 김 집사님이 A 권사님의 아픈 다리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주신 메시지. 사랑하는 나의 딸아, 나를 위해 충성하여라. 나를 사랑하는 것에 너의 모든 것을 주기 원하노라. 내가 너의 위로가 되어주며 남편과 같이 힘이 되어주기를 원하노라. 이제 부군께서는 이제 돌아가셨고, 이제 그 빈자리를 주님께서 남편처럼 힘이 되어주시겠다 말씀합니다.
내가 나를 모셔드리기 원하노라. 내가 너의 모든 염려를 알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모든 것이 화평케 될 것이니라. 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이 분 송원장님 기도. 그 임전도사는 너의 영광이니라. 너의 기도로 세워지는 너의 영광이니라. 이제 주님께서는 이 하늘군대 일곱 명을 아, 아버지로 임전도사님을 세우고 어머니로 송원장님을 세우고 두 사람이 협력해서 자녀들을, 영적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시기도 해요. 너의 기도로 그가 남편의 자리에서 세워지면 그것이 너에게 또한 큰 상급이 된다는 거예요. 그를 세우는 것에 충성을 다하여라. 그것이 내 뜻이니라. 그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기도의 후원자가 별로 없다. 아무래도 이제 언니들이 많은데 뭐 다 사모들이고 막 그래요. 그리고 그래서 또 어머니도, 임전도사님 어머니도 기도하시는 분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기도의 후원자가 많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기도의 후원자가 별로 없대요. 이것이 너와 묶어놓은 이유다. 네가 그의 기도 후원자가 되라는 거죠. 하늘 군대의 다른 이들은 너의 영적 자녀로서 그들을 돌봐야 되며 그는 너의 남편과 같이 세워져야 된다. 무슨 여자분을 남편이라고 하냐 하는데 영적인 원리를 말씀하시는 거니까 이게 성별을 따질 필요는 없죠. 주님의 신부, 어린 양의 신부들도 십사만 사천 명인데 다 여자들만 신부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거 같은 겁니다. 그것이 너희 안에서 질서라. 내가 모든 것의 중심이니 이 질서대로 그들을 도와 나의 일을 이루어라. 주님께서 송원장을 통해서 이러한 모든 일들을 이끌어 가시고 길잡이로서 어, 길을 개척하게끔 하셨기 때문에 그 중심에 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의 큰 사명 중 하나라. 이것을 두 번째 사명에서 대기업을 세우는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미가 자식을 돌보며 지아비를 섬기듯 그런 일들을 해야 하는 것이라. 그러나 이것이 길지는 않을 것이다. 이것에 충성해야 할 것이며 나와의 사랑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듯이 이것이 내가 주는 중요한 관계의 뜻이니라. 너의 사명이 끝날 때까지 이들을 돌보며 기도하여라. 그래서 어미된 사명, 영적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해산의 수고도 하고요. 또 잘못된 길을 가거나 주님의 뜻을 받지 못하는 연약한 심령이 있을 때 그것을 품고 어미의 입장에서 기도하는 것. 그러면 고통은 있죠. 그러나 또한 자녀들이 잘 되면 그것에 큰 보람을 느끼는 것처럼 영적인 보람도 기쁨도 있을 겁니다. 이십일 년 오월 십육일 군사학교 이 기 사랑의 사도들 장로님과 권사님 두 분. 너희는 내가 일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마다 내가 곧 온다고 한 약속의 말들을 기억하며 그때를 사모함으로 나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되어라. 주님께서 속히 오리라는 거는 계시록에 이천 년 전에 이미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안 오셨죠. 그렇지만 우리는 언제나 오늘도 내일도 일 년 후도, 네, 주님 혹시 안 오셨을지라도 내가 속히 오리라는 말씀을 오늘 지금 내게 하시는 말씀처럼 받아서 그 하루하루를 의미 있고 귀하게, 아, 보내야 돼요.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질 테니까 그게 믿음이죠. 그래서, 어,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것들이 이루어질 때마다 내가 곧 온다는 약속들을 기억하면서 충성하는 자가 되라 말씀합니다. 때로는 이제 기다리다 보면은 지체되면 어떻게 돼요? 잠들죠. 예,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기름 등불을 준비할 때도 열 명이 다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체되고 밤이 깊어지니까 다섯 명은 잠들어 버리고 기름 준비를 못하죠. 그게 곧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 시간이 부족하다. 서두르자. 너희 마음도 바짝 긴장하여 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에 함께 기도하기 원한다. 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 아침 여덟 시 육 분 사무엘, 예, 이 당시에 일곱 살, 나의 일에 충성할 자라. 나의 일들을 배우고 있다. 맨날 놀러 다니고 까불고 뭐 이런 것 같은데, 예, 그런 기도 모임 이런 데서 안 듣는 것 같지만 귀가 밝아가지고요, 다 듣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주님의 일들을 배우고 있대요. 주님께서 그렇다고 하면 그런 겁니다. 우리는 뭐 내가 보기엔 아닌데 아무 의미 없어요. 이십일 년 오월 십팔일 오후 한 시 구 분 임전사님에 대해서 영혼의 감사의 불이 꺼졌느니라. 영적으로 잠들었다는 얘기도 될 수 있죠. 지금 힘겨루기를 하는구나. 나의 뜻에 너의 뜻을 겨루고 있구나. 즉 내 뜻과 주님의 뜻이 지금 뭔가 핀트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뜻이 옳잖아요. 주님의 뜻을 내 뜻에 맞춰주세요 라고 힘겨루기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의 모습을 보아라. 너는 나에게 온전한 순종을 하더냐? 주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을 하고 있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아니라 언제나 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너의 뜻을 아뢰며 왔었느니라. 이거는 임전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대부분 다 내가 원하는 것을 주님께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구십구 퍼센트가 다 그랬죠. 주님 이게 필요해, 저게 필요해, 이래야 되지 않을까요? 이러면서 주님을 나한테 맞춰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기도를 많이 하죠. 이때까지 어떤 것이 이루어졌더냐? 네가 그렇게 네 뜻에 맞는 것을 구했을 때 이루어지더냐? 아니다. 나의 뜻과 일치하는 것만 이루어져 왔느니라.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주님께서 뜻하신 것만이 예, 이루어지는 거예요. 너는 너의 뜻의 고집이 강한 자라. 이제 고집이 있으면 나름대로 추진력도 있고 열심도 있고, 그죠? 끈기도 있고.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주님의 뜻과 어긋났을 때 바꾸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온유하고 겸손하고 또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면 빨리빨리 고칠 수 있는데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게 강하면 정말 고치기가 힘듭니다. 주님도 힘들어요.
그러나 너는 그것을 잘 모르고 있다. 너의 생각 안에 지식으로 가지고 있는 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너의 뜻을 늘 나의 뜻을 행한다고 착각하며 착각. 예, 나는 지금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추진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나의 뜻을 행한다 착각하지만 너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냐. 그런 것들이 너무도 많지 않았느냐. 이제 나의 관점에서 주님의 관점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셔서 이런 말씀도 하는 겁니다. 네가 너의 뜻을 온전히 비웠다고 생각하느냐? 지금 온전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는 이유는 부분적으로는 맞을 수 있어요. 부분적으로는 주님의 뜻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분량은 아니라는 거죠. 온전하게 주님의 뜻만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라 그러면 너의 마음이 왜 불편하다고 생각하느냐? 뭔가 지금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니까 마음이 불편해진 거죠. 주님께서 정말 이렇게 하실까? 뭐 이런 어떤 의심이 있는 거예요. 그런 불편한 마음이 왜 든다고 생각하느냐? 너의 마음이 나의 뜻을 용납할 수 없어서 그런 것이라. 아마도 계시사역자들 세 분인데, 아, 이 당시에 <laughs> 이제 그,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제 고라의 폐역 과정을 지나는 과정이라서 주님께서, 아, 윤전사님에게 많은 좀 이렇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이 계시사역자를 통해서 불편한 이야기들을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억울하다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있을 정도로 좀 이렇게 몰아세우기처럼 하신 것 같아요. 그것은 채찍이나 징계의 개념보다는 주님께서 나 자신을 보게 하시려는 뜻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너는 너를 성찰하는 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그것은 나의 성령에 조명된 성찰이 아니라, 성령께서 조명하신 성찰은 나를 제대로 보게 하죠. 그런데 너의 지식이 만든 진리로 너를 성찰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성찰하는 것은 좋아요. 근데 문제는 어떤 조명을 쓰느냐가 중요하죠. 네. 밝은 조명을 써야지 제대로 볼 수 있는데 어두컴컴한 또는 뭐가 섞여 있는 조명을 써버리면 제대로 볼 수 없는 것처럼, 내 말이 틀린지 다시 곰곰이 너를 돌아보아라. 너에게는 내 지식에서 만들어내는 생각들이 많단다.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성경 속에서 찾은 하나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주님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적인 그런 만남이죠. 그래서 나의 성령께서 많은 부분을 소유하지 못하는 것이다. 주님께서는 온전히 소유하기를 원하시는데 어느 영역에서는 그걸 안 열어주는 거예요. 여기는 제 영역이니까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굳건히 문을 잠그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성령께서 온전히 소유하지 못하고 부분적으로만 소유하고 계시다는 거죠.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노력해왔던 진리를 갈망하는 마음을 내가 알고 있다. 이게 중요하죠. 주님이 그 마음을 높이 사는 겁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성령께서 이끌어갈 것이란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네가 좀 더 유해질 필요가 있다. 너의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고 나의 생각에 뜻에 맞춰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 듯 섭섭함을 가지고 있느냐. 예. 아마 이 당시에 이제, 어, 임전사님도 계시사역자들처럼 주님의 음성도 듣고 영감도 풍성하게 많이 경험해 보고 싶은데 주님께서 그렇게 허락하지 않아서 좀 섭섭함이랄까요? 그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 사람마다 성령의 역사하심의 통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계시사역자들과 직접적으로 비교해서 나는 좀 덜 사랑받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너희의 기질에 맞게 너희의 관심도에 따라 그 통로가 발전되어 온 것이다. 그래서 지금 사 년이 지난 오늘날 임전사님의 말씀 나눔을 들어보면요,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주님께서 그 말씀을 볼 수 있는 눈과 지혜를 아주 폭포수처럼 부어주셔가지고요, 한 일 년 전하고는 완전히 또 많이 달라요, 요즘은. 그래서 각자 사명이 다르고 주님께서 통로가 다르기 때문에 주시는 은혜가 다른 거죠. 그런 너희의 기질에 따라 내가 이끌어 가는 것이라. 그래서 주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주님은 항상 옳습니다. 이 고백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이해가 안 돼도 언젠가는 이해를 좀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필요해요. 너희의 마음을, 너희의 마음을 정돈하여라. 온전한 마음을 이루어라. 너희가 만들 수 있는 온전한 마음이란 나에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오는 것이다. 때론 이해가 안 되고 때론 받아들이기 싫어도 용납이 안 돼도 아, 이것은 다 주님의 뜻이 있겠지. 뭔가 내가 알지 못하는 뭔가 있겠지라고 믿음으로써 지금은 가로를 쳐놓고 주님이 언젠간 알게 하시겠지라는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오는 것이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 온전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여 내 일들을 이루는 것에 충성하라.